어, 여러분이 보험 가입을 하고 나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혹시 내가 받아야 할 보험금을 받지 못하게 되면 어떡하지? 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오늘 얘기할 유병자보험 역시 보험금을 제대로 받기 위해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수술비 특약에 진단 확정된이라는 문구가 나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하는데요. 더 자세한 얘기는 약관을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는 약관이 L 회사의 유병자보험 수술비 특약인데요. 어, 우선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다른 수술비 특약도 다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약관을 보시면 보험기간 중에 허혈 심장질환으로 진단 확정되고 그 허혈 심장질환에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수술을 받은 경우에 보험 수익자에게 지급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약관에 진단 확정된이라는 표현 하나가 들어간 것만으로 작게는 수백만 원에서 어, 크게는 천만 원 이상의 내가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생길 수 있는데요. 어, 제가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 년 전에 급성 심근경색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은 고객이 유병자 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이분이 다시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한 수술을 받게 된다면 유병자 보험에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많은 분들이 유병자 보험을 가입할 때 심사가 거절이 된 것도 아니고 가입이 되었기 때문에 보험금을 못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어, 하지만 요 약관에 따르면 이분은 아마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를 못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분이 심근경색을 진단을 받은 시점은 유병자보험 가입하기 전의 일이잖아요. 다시 약관으로 돌아오면 어, 병의 진단을 받고 그에 따른 수술을 받은 것, 이 두 가지의 조건이 모두 보험기간 안에 일어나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고 그 범위를 한정시켰습니다. 어, 고객의 입장에서는 좀 매우 불리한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기 다음 약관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같은 유병자 보험인데요. 여기 M사의 약관입니다. 여기 약관을 보시면 어, 보험기간 중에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은 경우에 어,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를 지급한다고 적혀있죠. 어, 여기에는 진단 확정된이라는 표현이 삭제가 되어 있고 그냥 보험기간 중에 라는 표현만 있네요. 이 상품에 가입을 하시면 어, 내가 이전에 어떤 질병에 걸렸는지는 전혀 보지 않고 어, 보험기간 중에 수술을 받기만 하면 어, 약관에 따른 보상을 해주겠다는 어, 의미입니다. 어, 당연히 앞에 상품에 비해서는 더 좋은 특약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고객 입장에서 유병자 보험을 가입하실 때 어느 상품에 진단 확정된 이라는 표현이 있고 없고 하나하나 따지는 것이 굉장히 귀찮은 일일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려운 일이에요. 앞서 심근경색의 사례를 다시 들면 보험 가입 이전에 내가 지금까지 걸렸던 병력들을 기왕력이라고 하는데요. 설계사와 상담을 하실 때 이러한 기왕력이 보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넘어가야 합니다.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앞으로도 유병자 보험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이 채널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유병자 보험의 각 회사 상품별로 이제 어느 부분에 있어서 강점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좀 구체적으로 분석을 하는 시간이 되려고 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